아, 하리보 뭐하노? 어? 도담이 그 어디서 물 갔어? 응? 아휴, 하리보야, 하리보야. 아, 토르, 토르, 뭐? 하리보, 아빠 토르 좀 보자, 토르. 어? 나봐, 하리보. 아빠 토르 좀 보자. 나봐라. 토르. <laughs> 나봐. 아이고, 아이고, 비켜라. 아, 토르야. 몽글아, 도담이한테 왜 그래? 응? 아휴, 죽겠다. 하리보. 비켜봐, 비켜봐. 아휴, 토르. <coughs> 주래기님, 빼꼼 어서오세요. 아휴, 아휴, 토르야, 하리보. 토르 괴롭히지 마. 어? 하리보, 괴롭히지 마라. 아, 성현아님, 빼꼼 어서오세요. 아휴, 아휴, 죽겠다. 이제 드디어 내일, 예, 이제 유기견 인식 개선 및 입양 독려 캠페인을 합니다. 예, 그래서 아직 준비가 조금 덜 끝났는데, 예. 아, 예, 오늘 방송은 좀 짧게 하고, 어, 예, 짧게 하고 금방 종료를 할 겁니다. 예, 그래서 내일 또, 예, <coughs> 예, 캠페인이 있으니, 예, 오늘 또, 예, 한 번 더 홍보를 하고자, 예, 라이브를 잠깐 켰습니다. 토르야, 하리보, 조용. 아, 지금 감기가 좀 심하게 와가지고, 예, 지금 어제, 어제부터 좀 몸이 으슬으슬 하더니, 예, 어제 밤 사이에 좀 땀을 많이 뺐습니다. 예, 자면서 땀을 너무 많이 흘렸어요. 그리고 오늘, 아휴, 또 일을 배우러 갔다가 와가지고, 예, 이제 내일 또 행사라서 예, 행사 준비한다고 지금 아, 하다가 조금 쉬고 있습니다. 예, 목소리가 많이 다른가요? <laughs> 예, 지금 코도, 아이고, 아이고, 하리보. 코도 막히고 <clears throat> 지금 몸도 좀 으슬으슬하고 <coughs> 그리고 기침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어, 이제 몸 상태가 더 나빠질까봐 오늘 병원은 가서 이제 주사를 맞고 왔는데, 주사를 맞고 이제 약을 받아왔고요. 뭐 독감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. 예, 선생님께서 하시는 말씀이, 예, 독감은 아닌 것 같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, 예. 아, 오늘 진짜 너무 쉬고 싶었습니다. 진짜. 예, 아까 집에 좀 일찍 와가지고 좀 쉬려고 했었는데, 예, 또 내일 이벤트 행사 준비하는, 예, 또 자재들이, 그래서 저는 내일 그 아는 지인분이 내일 현장으로 바로 갖다 주실 줄 알았는데 오늘 뭐 어디로 갖다 드릴까요 이러는데 제가 저희 집까지 오라고는 차마 말씀을 못 드리고, 예, 그래서 좀 받으러 갔다 왔습니다. 받으러 나간 김에 이제 또 내일 행사 준비할 재료들을 조금 더 사고, 에휴, 지금 아직 조금 더 남았어요. <laughs> 그래서 일단은 뭐 몸이 좀 안 좋긴 한데, 어, 그래도 뭐 아예 막 저 쓰러질 정도는 아니라서, 예. 아까 막 애들 견사 정리하다가, 어, 윌리 견사 정리하는데 살짝 어질어질하더라고요. <laughs> 예. 윌리 뭐하노? 어? <laughs> 예. 윌리야 뭐하노? 다 부수겠다. <coughs> 예, 내일 또 지금 행사를 하는데 좀 지인분들이 조금 도와주시려고 했었었는데 지금 생각했던 것보다 도와주는 사람이 좀 적어진 것 같아요. 그래서 내일 현장에서, 어, 우리 아이들도 세 아이를, 예, 하리보, 또박이, 도로시 이렇게 세 아이를 데리고 나갈 생각인데, 어, 이제 제가 혼자 이 아이들을 다 케어를 할 수가 없으니까 좀 다른 분이 이렇게 아이를 하나씩, 예, 좀 이렇게, 어, 목줄을 잡고 같이 좀 해주셨으면 했는데 지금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예, 내일 어차피, 어, 유튜브 라이브야 이제 삼각대 거치해 놓고 이제 할 거고, 어, <coughs> 그리고 이제 또 옆에서 또 영상 찍어 주실 분이 좀 필요한데, 예, 영상을 찍어야 또 멋지게 편집을 해서 또 올릴 수 있기 때문에, 내일 그만큼 인원이 될지 모르겠습니다. 원래는 제 그 경산 반려인 모임에서 이렇게 좀 오시기로 했었는데, 그분들이 본인 아이들도 이제 좀 이렇게 구조된 아이들이 있어서 그 아이들을 데리고 이렇게 오신다 그래가지고, 예, 뭐 어떤 부분을 <laughs> 이렇게 맡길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. 예, 아이들을 데리고 온다 그래가지고, 그래서 뭐 내일 어찌 되겠죠. 뭐 그냥, 예, 지금 몸 상태가 안 좋다 보니까 막, 아, 하나하나 이렇게 좀 신경 쓰기가 너무 지금 머리가 아픕니다. 그래서 일단은 내일 어찌어찌 잘 될 것 같은데, 지금 또 잘 진행이 되다가 지금 또 하나씩 하나씩 좀 삐걱삐걱 거리는 부분들이 좀 있어서, 내일 또 이제 제가 큰 판에 이렇게 만든 문구들이 있어요. 아이들 사진도 들어가고 하는 그 판 뒤에 이제 지지대를, 예, 아는 지인분께서 만들어 주기로 하셨고, 그리고 제가 또 작은 에이쓰리 사이즈의 메시지들을 한 네 개 정도 이렇게 만들었는데, 그것도 이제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를 같이 제작을 해서 주시기로 했는데, 오늘 가보니까 이제 큰 판을 세울 지지대를 깜빡하셨더라고요. 그래서 작은, 아, 작은 그, 어, 메시지만 이제, 어, 거치할 수 있는 <coughs> 거치대를, 네, 네 개를 만들어 오셔가지고, 어, 판도라님 백곰 어서 오세요. 예, 그 네 개만 사용을 해서 어떻게 일단 현장에서 한번 뭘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. 예. 아, 지금, 예, 좀 쉬어야 되는데 지금 쉬지를 못하고 있어서 내일 행사 준비 때문에 지금 자꾸 원래 진행하려고 했던 그 부분들이 조금씩 어긋나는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또 급하게 그 부분을 준비한다고 하다 보니까, 예, 좀 일찍 쉬려고 했는데 지금 아직 쉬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또 라이브가 끝나면 아직도 만들어야 되는 게 조금 있어가지고 그거 잠깐 만들고, 또 우리 아이들 내일, 어, 또 밖에 나가는데 이제 프리허그 하러 가는데 또 몸에서 냄새가 나면 안 되니까 또 아이들 또 멍빨도 해야 됩니다. <laughs> 아이들 목욕도 시켜야 돼서, 아, 집에 뭐 그 드라이, 드라이룸이 있어가지고 뭐 아이들 말리는 거야 솔직히 걱정은 없는데, <coughs> 아, 이 하리보, 또박이, 도로시, 예, 이 세 아이를 다 목욕시킬 생각을 하니까 참 벌써부터 힘듭니다. 예.
아, 어제도 잘 때 일부러 땀을 좀 빼면 낫겠지 싶어가지고 전기장판을 좀 높게 해놓고 이렇게 이불을 꼭 덮고 잤는데 땀을 좀 많이 뺐어요. 뺐는데도 아침에 좀 오한 기운이 좀 있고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또 일 배우러 나갔는데 또 오늘 날씨도 춥고 그러다 보니까 몸 상태가 저 더욱, 어, 안 좋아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예. 아휴, 아닙니다. 뭐 큰 도움은 아니죠. 뭐 <laughs> 제가 예, 아이들 살리는데 조금이라도 뭔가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은 당연히 도와드려야죠. 예. 야, 하리보, 몽골이한테 왜 그래? 응? 아유. <coughs> 아, 토디님, 빼꼼 어서 오세요. 예. 그래서 일단 내일, 예, 오후 두 시, 예, 경북 경산시 남매지, 어, 야외 공연장 앞에서, 예, 우리 유기견 인식 개선 및 입양 독려 캠페인을 실시합니다. 그래서 그 캠페인, 어, 내용으로 이제 우리 아이들, 어, 또 유기견이라는 이름으로 불렸던 우리 아이들, 어, 프리허그 행사를 진행을 하니까, 예, 뭐 큰 행사는 아닙니다. 그냥 오셔가지고 아이들 사랑으로 따뜻하게 쓰다듬어 주시고 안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래서 또 영상 촬영도 해서 이쁘게 또 편집을 해서, 예, 또 멋진 영상도 한번 만들어서 공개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몸 상태만 좀 괜찮으면, 어, 이게 라이브도 진행하고 영상도 따로 찍으면서 지금 드론도 <coughs> 드론 촬영도 좀 해보려고 생각 중인데, 예, 일단 지금 몸 상태가 좀 좋아져야 될 텐데, 예, 걱정입니다. 아, 제가 이제 오랜만에 입맛이 없어졌어요. <laughs> 이게 배고프다는 생각이 전혀 안 들고 뭘 먹고 싶다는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. 이게 몸이 힘드니까. 음, 아유, 아닙니다. 꼭 좋은, 예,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아까 얘기 나눈 부분, 예, 또 잘 진행이 돼서, 예, 입양까지 이어질 수 있는, 예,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<coughs> 아휴, 그래서 지금 몸이 너무 힘들어서 <laughs> 지금 빨리 뭘 이제 좀 내일 행사 준비를 좀 해야 되는데, 아, 이게 엉덩이가 떼지질 않네요, 의자에서.
아, 몽글이, 몽글아. <laughs> 아, 그러니까 이게 오늘 그래도 아까 오후, 오후까지만 해도 토르야 깜짝 놀랬다. <laughs> 오늘 오후까지만 해도 그래도 몸 상태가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, 그래서 어, 더 아플까봐 미리 일부러 병, 병원을 갔습니다. 제가 원래 병원을 잘 안 가는 스타일인데 <coughs> 일단 뭐 저는 뭐 알아서, 예, 추워도 알아서 하는데 우리 아이들 또 추울까봐 내일 좀 따뜻하게 입히고 나갈 예정이고요. 그리고 뭐 한 자리에 계속 서서 이렇게 프리허그만 기다리는 게 아니라 또 아이들도 한 자리에 이렇게 오래 머무르는 것도 아이들도 힘들잖아요. 그래서 뭐 일단 새 아이가 가니까 뭐 교대로, 예, 이제 교대로 아이들 뭐 제자리에만 있지 말고 그 주변으로 이렇게 살짝살짝 움직이기도 하고, 예, 또 좀 오랜 시간이 지나면은 또 애들 주변에 산책도 한번 잠깐 갔다 오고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할 생각입니다. 그래서 행사가 뭐 오래 진행이 되는 건 아니고요. 제가 이제, 음, 계획을 하고 있는 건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계획을 하고 있는데, 네, 일단 날이 춥다 보니까, 어, 내일 그리고 참여도에 따라서, 예, 그 시간이 좀 정해지지 않을까. 예. 그래서 내일 원래는 그냥 뭐 좀 평소에 입던 대로 이제 입고 편하게 나가려고 했는데, 예, 내일 아무래도 지금 이 몸 상태로는, 어, 롱패딩을 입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드디어 이제 구혜진님께서 그때, 어, 주신 후원금으로 산, 예, 두툼한 롱패딩을 이제 입을 때가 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내일 일단 따뜻하게 입고 나가고, 어, 혹시나 이제 현장에 오셔갖고 이제 행사에 같이 참여해 주시는 분들은 오시면은, 예, 꼭 한번 인사 좀 해주시고요. 저한테. <laughs> 제가 기억을 할지 못할지는 모르겠지만 최대한 기억을 하려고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오셔갖고 우리 아이들 <coughs> 아이들, 예, 따뜻하게 좀 쓰다듬어 주시고, 예, 사랑으로 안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. 예, 제가 원래 내복을 잘 안 입어가지고 집에 내복이 없어요. <laughs> 예, 그래서 내일 <coughs> 일단 최대한 따뜻하게 입고 가고, 지금도 이제 아직 오늘 저녁 약을 아직 안 먹어가지고 간단하게 뭐라도 배만 조금 채우고, 예. 아, 일단 준비할 거 마-, 어, 준비를 좀 하고 아, 약을 먹고 좀 푹 자야겠습니다. 그래서 어, 내일 오후 두 시긴 하지만 이 몸 상태로는 지금 좀 일찍 일어나서 출발을 해야 되는데, 거기가 이제 야외 공연장이긴 한데 이제 주말에는 거기 이제 그 뭐냐 사용 신, 신청이랑 접수 이런 걸 안 받더라고요. 그래서 주말에는 먼저 가서 자리 맞는 사람이 먼저 그, 그 자리를 쓸 수 있는 거라 내일 조금 일찍 가서, 예, 아이들은 추우니까 차에 좀 두고 거기 현장에 이제, 예, 준비한 준비물들을 좀 깔아놓고, 예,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뭐 아마 기대하, 기대하시는 것만큼 막 특별한 건 없을 겁니다. 그냥 이제, 예, 아이들하고 이렇게, 어, 진짜 진심으로 오셔가지고 이 유기견에 대한 인식을 좀 바꾸시고, 어, 그리고 오셔서 좀 진짜 사랑으로 이렇게 따뜻하게 안아주시는 그런 모습들, 그 하나하나의 컷들을 좀, 어, 남기고 싶어서 진행을 하는 거라, 예. 이번 행사로 인해서 뭐 큰 행사는 아니지만 반드시, 어, 이 유기견에 대한 인식이 조금이라도 바뀌고, 그리고, 어, 우리 유기견에 대한 입양률이, 어, 조금이나마 <coughs> 올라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아, 반찬 맛있게 먹었습니다, 정말. <laughs> 아유, 아유, 일단 지금, 예, 몸이 너무 힘든 관계로 오늘 일단 라이브는 여기서 종료를 하고요. 내일, 어, 오후 두 시입니다. 아마 그 전에 라이브를 시작을 할 수도 있고, 어, 두 시에 맞춰서 시작을 할 수도 있는데, 내일 우리 아이들, 예, 유기견 인식 개선 및 입양 독려, 예, 프리허그 캠페인에 많이들, 예, 참여하셔서 오프라인이든 온라인이든 참여하셔서, 어, 응원해 주시고 우리 아이들 사랑스러운 모습 한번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오늘 라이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<coughs> 네, 내일 라이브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